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
도대체 이 상자는 왜 여기 있는 걸까? 뭔가 구슬 같은 게 컵에 담겨져 있네? 이 종이는 뭐야? 응? 그러니까 이걸 계산해서 구슬을 넣으라는 건가? 뭔가 찜찜한데? 아니지. 누가 내 수학 실력을 보려고 장난치는 걸지도 몰라. 그럼 나도 내 수학 실력을 보여줘야겠어. 945를 35로 나누려면 세로셈으로 풀면 편하지. 일단 몫을 28이라고 하고 계산해볼까? 945에서 980을 뺄 수 없으니까 몫을 1 작게 해서 풀어야겠다. 답은 27이지. 이 정도쯤이야. 이 구멍 안에 구슬을 27개 넣으면 된다는 거지?
<laughs> 정답을 맞췄네?
저 상자 안에 뭐가 있는 거지?
글쎄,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혹시 도훈이한테 위험한 게 있는 건가? 그렇다면 더 이상은 못 놀아주겠군. 창고 문을 부수겠어. 그리고 날 가둔 걸 후회하게 해주지.
저게 뭐야? 엄청난 힘이 느껴져. 역시 카이는 보통이 아니야. 무시무시한걸? 그렇지만 어둠의 힘으로 봉인한 문도 열 수 있는지 한번 볼까? 설마 진짜로 이걸? 이럴 수가... 정말 이 문을 뚫을 수 있을 줄이야. 내가 카이의 힘을 얕보고 있었어.
도망갈 수 있을 때 도망치는 게 좋을걸?
그래도 저 아이가 구슬을 다 넣기 전에는 못 나올걸? 이제 곧 저 상자가 열릴 거라고. <laughs>
15, 16.
안 되겠어. 모든 힘을 내서 한 번에 문을 열어야겠다.
구슬을 넣는 것도 재밌는데?
안 돼!
아, 이제 다 넣었다. 어? 열리네?
이런, 늦었나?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연기지?
이 연기는 빛의 힘을 약하게 하고 어둠을 강하게 만들지.
뭐야?
저 아이는 이제 아주 나쁜 아이로 변할 거야. 영원히. <laughs> 이럴 수가.
이봐, 내 말 잘 들어. 저 아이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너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
이미 늦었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에이, 이게 뭐야. 이상한 장치들만 있고. 연기가 나서 보물상자라도 되는 줄 알았더니 재미없어.
응?
어?
이럴 리가 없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절대 이럴 리가 없다고!
후, 엉터리군.
분명 저 연기를 마시면 누구라도 무사하지 못하다고 했는데 계속 바쁘다고 하더니 귀찮아서 대충 발명한 거 아니야?
응.
안 돼!
휴, 실패해서 다행이군.
이렇게 된 이상 다른 계획으로 간다!
어림없는 소리. 네 계획은 이제 모두 끝이다.
과연 그럴까? 내 힘을 얕보지 말라고! 각오해!
그건 내가 할 말이지.
도훈아!
아니, 이 목소리는...
크크, 드디어 왔구나! 진짜 주인공 말이야!
도훈아! 벌써 위험한 상황이 생긴 건 아니겠지? 아무 일이 없어야 할 텐데. 도훈이한테 전화해볼까?
아차, 휴대폰이 가방에 있었지. 여보세요?
도훈아, 별일 없어?
성아야!
휴, 괜찮은 거지? 혹시 아직 학교에 있니? 도훈이 내가 걱정이 돼서 학교에 왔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서 헤매고 있어. 어디야?
응? 성아, 너도 학교에 있어? 난 여기 미술실이야. 미술실 문이 잠겨서 갇혔는데 잠시 와줄 수 있어?
알았어. 내가 갈게. 다행이다. 아직 별일 없나 봐. 빨리 가야겠다. 미술실 문이 잠겼다니 어서 가서 열어줘야겠어.
성아가 이 시간까지 학교에 있었구나. 아까 집에 가고 있는 것 같았는데.
도훈아, 무사한 거야?
근데 그 말은 무슨 뜻이었을까? 마치 내가 위험에 빠지기라도 한 것처럼 말하는 것 같았어. 이상하네.